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엘르 액세서리의 우아한 테니스 목걸이가 놀라운 할인가로 클래식한 디자인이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육십구 퍼센트 할인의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라퐁텐 로얄 테니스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하이 퀄리티 디자인의 아름다움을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칠만 칠천 원에 누릴 기회입니다. 세련된 테니스 목걸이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반짝이는 테니스 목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고급 큐빅 지르콘의 아름다움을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누리세요. 우아함과 세련미를 더해줄 테니스 목걸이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라인 테니스 목걸이. 큐빅의 아름다움이 당신의 목을 빛낼 거예요. 단돈 만 구천구백 원으로 돋보이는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반짝이는 아름다움 비아워게스트 스노우 플라워 세트. 실버 구백이십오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움이 가득하며 테니스 목걸이 스타일로 세련된 매력을 더합니다.